안녕하세요, 쥬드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바로 짜란! 네, 레노버 Slim3-ARE-R5 여자분들을 위한 가성비 노트북 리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50만원대, 50만원인데 실제 구입하는 비용을 이것저것 생각해보면 한 60만원 정도? 네, 그 정도 선에서 퍼포먼스 좀 예쁘거나 들고 다니기 가볍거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무거워요. 이렇게 크기도 크고 15인치 제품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15인치짜리 모니터 하나를 들고 다니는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좀 커 보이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 크게 그렇게 막 많이 무겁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네, 근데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들고 다니시는 노트북 사이즈가 한 13인치에서 14인치 정도를 이제 많이 선호를 하시는 편인 거를 생각을 했을 때 15인치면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은 무겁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자주 이동을 하기보다는 유튜브 편집하시는 그런 게임 하시거나 그런 용도로 쓰시기에 데스크탑은 너무 부피를 많이 차지하고 데스크탑보다는 조금 가볍게 내가 그냥 이렇게 뭐 좀 간단하게 집 안이나 사무실 같은 공간에서 조금 성능이 좋은 그런 노트북으로 이제 쓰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가성비 제품으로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고요. 제가 사실 이거 처음 이제 주문했던 게 작년 2020년도 11월 30일 정도, 네, 그러니까 거의 지금 한 6개월 정도 됐는데요. 그때 이제 제가 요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주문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CPU랑 이런 것들이 이제 수급이 조금 불안정해지면서 배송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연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약 한 4개월, 5개월 그 정도 이제 배송이 계속 지연이 돼서 취소되지 않고 이제 한 4, 5개월 만에 이렇게 도착을 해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계속 단종 상태였거든요. 구매를 할 수가 없는 상태였는데, 그러니까 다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을 때 최저가 55만원 정도 금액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기본 사양은 일단 CPU가 라이젠 R5 4500U CPU가 들어가고요. CPU가 가성비가 거의 뭐 인텔에서 따라올 수 없는 정도, 네, 여튼 그 정도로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는 CPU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제 램이 4기가가 들어있어서 요 정도 성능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그런 이제 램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램은 굉장히 쉽게 뒷판에 나사만 풀면 이제 추가로 구입해서 꽂을 수가 있기 때문에 램을 직접 사서 추가할 때는 한 5만원 정도, 업체에 이제 아예 처음부터 주문 옵션으로 이렇게 할 때는 한 8만원 정도를 추가하면 8기가 정도 램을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네, 최대는 20기가까지 가능하고요. 그래서 대략 한 12기가 정도 이렇게 쓰시면은 크게 부족하지 않은 그런 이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용량, 하드 용량이 중요한데, 하드 용량은 사실 요즘 노트북들은 거의 다 좀 평준화가 되어 있어요. 그게 용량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고 클라우드를 많이 사용하는 추세다 보니까 SSD 256기가가 들어있는데, 이 정도면 어지간한 그냥 사용, 그러니까 정말 내가 좀 뭐 유튜브 편집을 많이 하고 영상을 많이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저장 공간이 좀 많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라면 일반적인 용도, 그러니까 가볍게 유튜브를 하는 정도에서는 충분한 이제 그런 용량이 되겠습니다. 윈도우가 탑재가 안 돼 있는 가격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는 이제 뭐 기존에 쓰시던 거를 그대로 뭐 다시 여기 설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윈도우를 추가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윈도우를 직접 설치까지 하실 수 있는 좀 그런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어비스 블루랑 플래티넘 그레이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제품이 이제 그레이 제품이고요. 은색이죠. 네, 그리고 이제 어비스 블루가 약간 짙은 남색의 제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고급 디스플레이의 바로 전 단계, 그래서 이제 약간 반사광이 조금 덜하고 오히려 이렇게 반사광 같은 거 굉장히 좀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충분히 적정한 그런 화면이고요. 주위에 이렇게 지금 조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살짝 조금 어둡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게 막 어둡거나 시야각이 좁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금 이 정도 시야각에서도 충분히 화면이 잘 보이죠. 네. 그 옛날 싸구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시야각이 좁아서 막 까맣게 돼가지고 안 보이거나 막 위아래로 보면은 잘 안 보이거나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는데, 이 제품은 그렇게 시야각이 좁거나 그런 디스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디스플레이 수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게도 그렇게 많이 무겁지 않네요. 1.65kg입니다. 기본 노트북 무게만 했을 때 1.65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무게도 사실 그렇게 막 많이 무겁거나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한 2kg 조금 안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1.65kg면은 보통 엄청 비싼 이제 삼성 노트북이나 뭐 LG 그램 같이 그런 노트북들이 보통 이제 1kg 조금 안 되는 무게, 1.23 뭐 이 정도 나온다고 생각했을 때 뭐 300-400g 정도 더 추가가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무겁거나 막 그러지는 않은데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노트북 자체가 그렇게 막 완전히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15인치 사이즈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부피적인 면에서 이제 조금은 14인치대 제품들보다는 조금 들고 다니기가, 자주 이동하기는 살짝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용량이 아까 256기가 SSD가 장착되어 있다고 했는데요. 그 SSD 보실 때 사실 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NVMe, M2 SSD 뭐 요런 게 이제 성능을 좀 좌우하는 포인트다 보니까 이제 또 성능적인 측면에서 이게 SSD도 여러 가지 좀 그런 타입이 좀 있었는데 최근에는 거의 NVMe M2 SSD로 거의 상향 평준화 되어가는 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보다 더 퍼포먼스 제품으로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업사양을 알아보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이 가격 대비로 알아봤을 때는 요 정도 SSD, 그러니까 하드 역할을 하는 그런 저장 장치 속도면 충분히 많이 빠르고 뭐 이렇게 쾌적한 그런 이제 사용 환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은 이 제품이 대략적으로 뭐 윈도우 설치랑 그리고 램 추가하는 그런 옵션들을 다 선택을 했을 때 한 뭐 60만원, 70만원 정도, 그 정도 금액에서 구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또 제품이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그러면 뭐 얼마나 좋은지 뭐 그런 개념이 조금 이제 좀 애매할 수도 있잖아요. CPU가 라이젠 R5 4500U라는 이제 CPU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벤치마크 점수를 보셨을 때 여기 PassMark 기준으로 11,252점 정도가 나옵니다. 11,000점이 넘는데요. 네, 그 매장에 이렇게 가서 이제 노트북들 비치되어 있는 것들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런 CPU가 대부분 벤치마크 점수로 보통 이렇게 그 CPU 성능을 체크해 봤을 때 보통 한 7,000점, 8,000점, 정말 조금 비싼 고급 모델에 한 9,000점 정도? 그 정도가 나옵니다. CPU 점수만 놓고 봤을 때요. 그래서 이 지금 그 라이젠 R5라는 요 CPU가 그 인텔을 견제하는 라이젠 그 AMD라는 회사의 지금 CPU 중에 거의 뭐 외계인을 고문을 했다라는 얘기가 나올 만큼 엄청나게 지금 성능이 너무 잘 나온 그 극가성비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인텔이 지금 CPU의 왕의 자리, 그러니까 거의 점유율 막 뭐 70%, 80%를 차지하던 그 시장을 지금 AMD가 엄청나게 뺏어올 정도로 엄청난 성능의 CPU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극가성비를 자랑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CPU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CPU는 U로 끝나는 CPU이기 때문에 모바일용, 그래서 발열이 굉장히 적습니다. 실제로 제가 요 지금 노트북을 거의 한 몇 개월 이상 지금 사용을 했거든요. 요거 말고도 이제 또 한 대 더 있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한 6개월 넘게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발열에 대한 그런 부담이나 스트레스는 거의 없었어요. 이게 또 하우징이 이 케이스 자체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막 그 메탈로 되어 있는 것처럼 열이 막 직접적으로 많이 전달이 되거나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고성능, 아니 고성능이 아니라 고가의 그 노트북을 사고 싶은 분들이 이제 아마 이 저가형 노트북이랑 그 사이에서 아예 고민을 하시는 그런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는 아예 조금 고가의 제대로 된 노트북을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뭐 삼성 노트북이나 LG 그램이나 요런 이제 고가의 노트북들을 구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고, 중저가인데도 성능이 좋고 퍼포먼스만 좋으면 난 가성비가 좋아 라고 하는 분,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뉠 텐데, 그러면 이제 요거를 선택을 하실 때 어떤 이제 차이가 제일 큰가 하는 그 차이점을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은 뭐 디자인적인 부분이 사실 조금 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네, 요렇게 이제 노트북을 요렇게 이제 보시면은, 그 매장에서 이렇게 삼성 노트북이나 요새 뭐 그 저기 뭐냐 이온 아이온인가 그 하여튼 노트북 뭐 북라인 뭐 삼성 노트북 시리즈나 뭐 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요런 이제 키보드 있는 부분이나 요런 그 뭐랬지 이게 palm rest라고 하는데, 요런 부분들을 쭉 전체적으로 보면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도 지금 요거는 이제 무광이라서 이렇게 지금 반사광이 잘 안 보이시죠? 근데 디스플레이가 이제 고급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쨍하게 유리처럼 반사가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그게 오히려 이제 조금 제품을 더 고급스럽게 보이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면은 이렇게 그 케이스, 그러니까 요 하우징 자체가 뭐 플라스틱으로 돼 있다든지 요런 부분들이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플라스틱이지만 조금 반사가 이렇게 좀 잘 되는 그런 메탈 느낌이 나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많이 저렴하거나 많이 싸구려 같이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대신 이제 밑에 밑판을 보면은 약간 이제 투박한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조금 많이 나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러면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이 그렇게 차이가 난다라고 하면 실제 성능의 부분에서 또 어떤 부분이 차이가 나는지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CPU 성능이 너무 지금 AMD R5 시리즈가 너무 엄청나게 지금 CPU 성능이 잘 나왔기 때문에 CPU에서는 사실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거나 그러지는 않고, 오히려 이 제품이 더 성능 CPU 부분에서는 더 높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한 100, 한 2, 30만 원대 어중간한 그 고급형 제품에 비하면 훨씬 더 성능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거 이외에 이제 조금 요즘 또 다음 세대 제품들과 가장 큰 차이점은 PD 충전을 지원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제 PD 충전이 아직 뭔지 조금 많이 아직 알려져 있지 않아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PD 충전은 쉽게 생각하면 PD 충전은 여기 이제 USB 이렇게 꽂는 USB 뭐 이렇게 그 타입 뭐 A가 있고 이제 C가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요즘은 이제 USB 타입 C를 많이 이렇게 USB를 꽂을 수 있게 많이 지원을 하는데, 사실상 이제 아직까지 그 이 노트북에 꼽는 그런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이 USB 타입 C를 지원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 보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USB A 타입이라고 그 네모난 거 그냥 일반적으로 쓰시는 그 USB A 타입을 많이 쓰는데요. USB-C 타입에 구멍이 있고 그 구멍에다가 이제 휴대폰 충전기를 꽂으면 노트북이 충전이 됩니다. 네, 그게 PD 충전이라는 기능이에요. 네, 근데 이제 저도 사실 아직까지는 그걸 안 써봐가지고 뭐 이게 USB-C 타입의 뭐 PD 충전이 지원이 되는 게 얼마나 뭐 그렇게 뭐 편한지에 대한 그 체감은 사실상 좀 못 느끼는 편인데요. 이거를 이제 많이 써보신 분들은 불편하게 노트북 그 충전기 어댑터 크잖아요, 검은 색깔. 그거를 안 들고 다녀도 그냥 휴대폰 충전기만 하나 있으면 휴대폰도 충전하고 노트북도 충전하고 둘 다 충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 같은 걸로도 또 이제 USB-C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죠, 노트북을. 그래서 이제 그게 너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댑터를 이제 두 개를 안 챙겨도 되고, 여행할 때 특히 뭐 이렇게 그 뭐냐 이렇게 그 휴대폰 충전기만 하나 있으면은 노트북도 같이 충전을 할 수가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PD 충전이 거의 요즘은 이제 거의 기본 스펙으로 좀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 제품 라인에도 슬림 5로 넘어가시면 PD 충전이 지원이 됩니다. 그 슬림 5로 넘어가시는 거를 조금 이렇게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게 한 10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제 과연 10만원 정도를 더 주고 PD 충전을 쓰는 게 크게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어서, 저는 오히려 차라리 요 저가형 제품은 10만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10만원 저렴한 슬림 3로 PD 충전 없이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 제품이 이제 15인치 라인, 아, 15인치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15인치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뭐 사실 요렇게 뭐 그냥 뭐 들고 다니기에도 사실 그렇게 막 불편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15인치 제품은 사실 기본적으로 내가 많이 들고 다닌 용도로 쓴다기보다는 그냥 집에 놔두고 이제 쓰는 그런 데스크탑을 대체하는 조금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굳이 많이 들고 다니지 않는데 PD 충전이 필요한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이 제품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네, 그 PD 충전 없이 슬림 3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예. 그리고 아마 저기 조금 고가 제품이랑 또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게 뭐 배터리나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요. 그냥 계속 연속해서 써도 거의 한 4시간, 5시간 정도는 그냥 거뜬히 잘 버티는, 네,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배터리에 대한 압박도 그렇게 뭐 생각보다 막 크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노트북 쓰면서 배터리가 그냥 조금씩 뭐 안 빼고 쓰니까 조금씩 닳네? 뭐 그냥 그런 느낌? 제가 이렇게 화면을 보니까 9.4시간의 롱 라이프 뭐 이렇게 네, 9.4시간의 롱 라이프 이렇게 되어 있는데, 9.4시, 최대한 9시간 정도까지 쓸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네, 오늘 일단 제품을 이렇게 이제 조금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옆에 USB 꽂는 게 3개가 있거든요. 왼쪽에 HDMI 케이블 이런 것도 있고 뭐 SD 카드나 이런 것도 다 슬롯이 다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거보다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USB 꽂는 게 3개 있다는 거. 네, 보통 이제 한두 개 있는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마우스 꽂고 뭐 꽂고 하다 보면 이것 빼고 저거 꽂고 이렇게 좀 번거로운 그런 상황들이 간혹 있는데, 이 제품은 이제 USB 꽂는 곳이 세 군데나 있다 보니까 마우스 꽂아놓고도 나머지 한두 개 가지고 계속 이렇게 뭐 이것저것 다른 거를 꽂아도 항상 뭐 구멍이 한 개 정도는 여유가 더 남는 그런 느낌이라서 USB가 부족해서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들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게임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보통 이제 또 노트북 사시는 분들 그 소음에 대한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막 여름 되거나 덥거나 이러면 이제 그 팬이 막 돌아가면서 소음이 막 세게 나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있는데, 저는 제가 주로 썼던 시기가 겨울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이 노트북에서 팬 돌아가는 소리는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아요. 네, 팬이 아예 없나 싶을 정도로 팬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도 이렇게 이제 180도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직각까지 이렇게 이제 펴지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요. 화면 안 뒤집어지나? 네. 따로 저가형이라서 이렇게 그 화면이 뒤집어졌을 때 뭐 그런 거를 인식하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요거를 실제 제가 이제 세팅을 하고 이렇게 윈도우 깔고 이렇게 다 세팅하면서 이제 조금 번거롭거나 좀 어렵다라고 이제 느껴졌던 부분은 이제 이거를 처음에 윈도우를 다 깔면은 이제 보통 요새는 윈도우 10에서 알아서 드라이버들을 다 잡아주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윈도우 깔고 처음에 이제 랜 드라이버 정도는 제가 이제 USB로 복사해서 이렇게 좀 설치하거나 그런 번거로움은 조금 있었고요. 랜 깔고 나서 이제 여기에 있는 기본적인 다른 이렇게 뭐 버튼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정상적으로 쓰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 trackpad 같은 것들 좀 정상적으로 쓰기 위해서 그 레노버에서 이제 그 드라이버들을 이것저것 다 다운받아서 이렇게 설치를 좀 해줬거든요. 근데 뭐 사실 이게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는 게 뭐 그냥 하시는 분들은 그냥 쉽게 하시겠지만, 이런 거를 안 해보신 분들은 사실 또 윈도우 깔고 뭐 이것도 설치하고 저것도 설치하고 이런 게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어서, 그런 거를 조금 내가 자신이 없다, 귀찮다 하시는 분은 윈도우가 아예 설치가 다 돼 있는 버전을 구입하시면 아마 조금 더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그런 IT 기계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